여러분, 여행의 묘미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 주정뱅이들이라면 역시 마시고 먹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? 오늘은 술벽과 술팽팀의 신입, 막내 사원 도토리의 경험담을 가져왔습니다. 도토리는 술을 조금만 마셔도 팬더처럼 눈 주위가 빨개지는데요. 이런 술찌도 여행을 가면 그 나라의 대표적인 술은 꼭 먹어보고 와야 한다는 멋진 마인드를 가지고 있답니다. 그렇게 이탈리아로 여행을 떠난 도토리의 마음을 사로잡은 술이 있었으니 원래도 맛있지만 알고 마시면 더 맛있는 술의 세계, 오늘은 리몬첼로입니다. 마트의 주류 코너나 전문적으로 주류만 취급하는 가게에 들어가 보면 유독 눈에 띄는 술이 있는데요. 아주 샛노란 빛깔의 길쭉한 병. 네, 바로 이 술이 리몬첼로입니다. 정말 정말 예쁜 노란색을 띠고 있죠. 이름과 색을 보니 무슨 맛이 날지 예상이 되시나요? 네, 리몬첼로는 레몬으로 만든 술이랍니다. 도토리는 이 예쁜 색과 레몬향에 반해 겁도 없이 리몬첼로 한 잔을 원샷했고 아주 된통 당했다고 해요. 목구멍이 불타는 것 같았더라나. 우리나라 사람들이 식후에 커피 한 잔을 하는 것처럼 이탈리아 사람들은 식후에 디저트처럼 리몬첼로를 즐긴다고 하는데요. 국내나 다른 나라에서는 유명해진 지 그리 오래되진 않았지만 이탈리아에서는 국민술 중 하나라고 합니다. 이탈리아 식당의 메뉴판을 들여다보면 리몬첼로의 가격이 쓰여져 있는데요. 그렇긴 하지만 이 술은 식후에 서비스 개념으로 소량씩 제공된다고 해요. 고깃집에서 고기 다 먹고 나온 길에 있는 삼색 아이스크림 같은 거랄까? 서버와 대화를 조금 나누다 보면 식사 마지막에 한 잔의 리몬첼로가 제공된다고 하는데요. 이걸 몰랐던 도토리는 리몬첼로에 돈을 잔뜩 쓰고 왔다고 하죠. 여러분은 이탈리아에 가신다면 꼭 공짜 리몬첼로 한 잔 마시고 오시길 바래요. 리몬첼로는 이탈리아 남부지방에서 오래전부터 만들어 마셔오던 술인데요. 카프리섬, 소렌토, 아말피 등 남부의 어느 지역이 정확히 원조인지는 알 수 없지만 뭐 그게 중요할까요? 저희는 맛있으면 장땡이겠죠? 이탈리아 남부에서 자라는 특정 레몬이 껍질이 얇고 향과 맛이 풍부하며 씨가 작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맛있는 레몬술을 만들 수 있었다고 해요. 리몬첼로는 마시기 전에 도자기 잔과 함께 냉동고에 넣어서 시원하게 즐기는데요. 이는 도자기와 리몬첼로 생산의 중심지인 아말피 지역의 전통을 따른 거라고 해요. 그렇다면 이 리몬첼로 어떻게 만들어질까요? 이탈리아 남부 소렌토, 아말피 지역에서 자란 싱싱한 레몬을 딴 후에 겉껍질을 벗겨냅니다. 리몬첼로의 주 재료는 레몬의 과육이 아니라 레몬의 껍질인데요. 농약이나 다른 성분이 남아있지 않도록 세척이 아주 아주 중요하죠. 하지만 주정뱅이들에게 더욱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. 바로 레몬 껍질의 흰 부분을 최대한 제거하는 겁니다. 흰 부분이 많이 들어갈수록 맛이 덜한다고 하니 우리 리몬첼로를 만들 땐 흰색의 히읗자도 보이지 않도록 신중하게 벗겨내도록 해요. 얇게 벗겨낸 레몬의 껍질은 보드카 또는 그라파와 함께 유리병에 담아서 완전히 밀봉합니다.
어둡고 선선한 곳에 이 주 이상 보관하는데요. 보관기간 중에는 절대로 뚜껑을 열어서는 안 된다고 해요. 시중에서 판매되는 리몬첼로 중에 가장 유명한 브랜드는 팔리니 리몬첼로인데요. 다른 브랜드의 리몬첼로에 비해 레몬 향이 강하고 알코올 향이 조금 덜하다고 합니다. 팔리니 외에도 리몬스, 빌라마사 등 여러 브랜드가 있으니 기회가 되면 맛보고 내 입맛에 찰떡인 리몬첼로를 고르는 것도 좋겠죠? 샛노란 색깔이 달콤하고 새콤해 보이지만 의외로 강한 술 맛에 초심자들은 살짝 놀랄 수도 있는데요. 그래서인지 이탈리아 식당에서는 리몬첼로를 소주잔처럼 아주 아주 작은 잔에 담아 소량으로 제공합니다. 식사 후 달달한 디저트로 입가심을 하는 게 이탈리아의 문화인데요. 디저트를 먹거나 리몬첼로를 마시는 것이 식사의 마무리인 셈이죠. 아, 리몬첼로를 디저트에 부어서 먹기도 한다고 해요. 여기서 술찌들도 즐길 수 있는 꿀팁을 소개해드리자면 요즘은 하이볼이 대세죠. 이 리몬첼로도 하이볼처럼 즐기기 좋은 술인데요. 하이볼 잔에 얼음을 가득 채우고 리몬첼로 샷 한 잔에 토닉워터를 가득 넣은 후에 레몬즙 조금을 더한다면 한 잔이 아니라 열 잔도 뚝딱 마실 수 있답니다. 어떠신가요? 여러분들이라면 원액으로 화끈하게 즐기실 건가요? 아님 토닉워터를 더해 달콤하고 청량하게 즐기실 건가요? 이렇게 먹어도 맛있고 저렇게 먹어도 맛있는 리몬첼로. 오늘은 이탈리아인처럼 저녁 먹은 후에 리몬첼로 한 잔 어떠신가요? 그럼 오늘도 즐술하세요.